그 공간정보 관련 기관 화면 보시면 엘엑스하고 품질관리원 또 산업진흥원 등이 업무 수행 중입니다. 다음 화면 보시죠. 그 유사 업무 중복 현황입니다. 기본 측량, 뭐 성과 검증에서부터 해외 진출, 창업 지원, 품질 관리, 유통, 교육, 연구 등 많은 부분에서 업무가 중복되고 있습니다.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어, 큰 틀에서 이 거버넌스 체계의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종합적으로 지금 융복합 시대 지금 현행 분기된 업무가 맞는지 한번 적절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공간정보 품질관리원장님, 그 유사중복 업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기관별로 일부 중복되는 업무가 있습니다. 국토부하고 잘 상의 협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 엘엑스 사장님, 예, 그 국내 공간정보 관련 사업체가 오천여 개 정도 되고 매출액이 한 십억 원 미만이 그 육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 해서 영세업체가 대부분인 상황입니다.
네. 네.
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상황이 이렇다 보니 그 엘엑스 업무에 대해 민간 침해 논란이 지속될 수밖에 없죠.
네.
그래서 이 획기적인 제도 개선을 창출해서 공간정보산업 좀 부흥을 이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
네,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
그렇죠. 지금 세계 디지털 트윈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십삼조 수준인데 성장 전망이 매우 이 유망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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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죠?
예, 예.
그, 그래서 엘엑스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에, 민간이 시장을 좀 이끌고 정부가 뒷받침하는 이런 구조를 해야 안 되겠습니까?
예, 예. 예. 네, 의원님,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입니다.
이런 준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죠? 그렇게 좀 장기적인 어떤 안목을 가지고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.
예, 예. 저희가 적극적으로, 예.